제가 소년부를 맡으면서 5월에 노예 어린이 대회, 그리고 6월에 호남 어린이 대회, 8월에 전국 어린이 대회, 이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경험을 해보게 됩니다. 이때 가장 놀라웠던 것은 우리 친구들 중에서 영어 암송을 하는 친구들 그 분야가 있었는데, 그 영어 암송을 할 때 막 1절에서 5절 이렇게 하지 않아요. 막 2장, 3장 이렇게 분량이 주어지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힘들어서 많이들 포기하곤 하는데요. 전국 어린이 대회에 나가봤더니 발음도 너무너무 유창하고 2장, 3장을 외우는데 한 번도 안 쉬고 한 번도 안 틀리고 우리 5학년 어린이가 아주 유창하게 성경 암송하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이런 친구가 배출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예배를 통해서 꼭 그런 어린이가 나오길 바라고요. 이 영어 문화권을 그리고 다양한 문화권을 다 우리 아이들이 경험해서 어렸을 때부터 경험해서 나라 안에 갇힌 우리 아이들이 아니라 지도 안에 갇힌 우리 아이들이 아니라 이 땅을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경험하며 살았으면 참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다음 순서 이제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요. 드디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예, 드디어 마지막 순서로 우리 청년부의 스킷 드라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인 만큼 저희가 뜨거운 박수로 이 청년들을 맞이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로 마지막 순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